예, 부산 해운대갑 하태경입니다. 그 마음이 착잡합니다. 제가 원래 제자리에서 질의하려고 하다가 지금 상황에 대한 위기의식을 우리 여기 계신 국무위원들과 그리고 이제 비서실에서 오신 이원종 실장님 비롯해서 청와대 비서실 <clears throat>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저는 최순실 문제가 한 정권의 실패에 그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대한민국 국군이 다시 도약할 수 있느냐, 아니면 쇠락의 길로 가느냐 하는 중차대한 시점에 최순실 사건이 터졌습니다. 우리 이원종 실장님, 지난번에 봉건 시대에서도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동네 아주머니가 어떻게 그런 걸 할 수 있느냐. 전 그렇게 믿었습니다, 사실. 이 실장님도 저는 그 진실한 말씀을 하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근데 다 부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어제 대통령께서 사과 발언하실 때 처음에는 다른 비서실 직원들한테 책임을 돌리지 않을까. 근데 본인이 책임이다 라고 해서 한편으로는 긍정하면서 아차 싶었습니다. 왜냐? 과연 연설문만 개입했나? 지금 보면 국가기밀까지 최순실한테 갔습니다. 최순실 사건은 사실 이 최순실이라는 빙하 중에서 우리가 얼만큼 보고 있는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극히 일부분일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최순실 사건은 마치 고려를 멸망케 한 공민왕, 공민왕 때 신돈과 같은 사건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역사적 순간에 제가 이 자리에 서 있고 우리 국무위원들, 비서실장님, 그 순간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 자리에서는 정말 국가를 생각하면서 한번 이 문제를 생각을 해보자. 실장님한테 여쭙고 싶습니다.
네.
대통령 사과문 같이 검토하셨습니까?
그 대통령께서 직접 하셨습니다.
만약에 말입니다.
네.
대통령이 또 한 번 사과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어, 일단 어저께는 어, 국민들에게 염려 끼쳐드린 거, 그 진실한 마음으로 국민 앞에 서서 사과하시고 또 그 사과의 마음 속에는 앞으로 모든 것을 더 열심히 잘 해보시겠다는 그런 그 진정성이 함께 있다고 이해해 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대통령께서는 어제 굉장히 부족했습니다. 언론에 더 얼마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국가기밀까지 최순실한테 갔다. 그것도 청와대에서. 인사 문제까지 개입을 했다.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 대통령께서 또 사과해야 된다는 상황이 오면 그때는 비서실장님 책임이 없다고 할 수 있습니까? 우리 우리 존경하는 선배고 저와 함께 우리 정권을 같이 만든 우리 기재부 장관님, 제가 어렵지만 지금은 나라를 위해서 사보다는 공을 생각해야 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조윤선 장관님. 인수위를 같이 하셨잖아요. 예. 조윤선 장관님 그렇죠? 우리 조윤선 장관님 대변인 하셨죠?
예, 당선인 대변인.
저도 인수, 인수위 때 같이 일을 했습니다. 우리 기재부 장관님 그때 비서실장 하셨죠? 예. 최순실 존재를 안 게 언제부터입니까?
그 뭐 그분을 제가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뭐 이야, 그 이야기를 들은 지가 뭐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지가 않습니다.
그럼 인수위 할 때는 모르셨다는 거죠?
예, 몰랐습니다. 지금까지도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조윤선 장관님 대변인 하실 때
네.
그때 많이 발언하셨을 거 아닙니까?
네.
그때 최순실 손을 거친 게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하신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 최순실 씨에 대해서는 언론으로, 언론 보도로만 어, 접했고 한 번도 보거나 만나거나 아는 분이 아닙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일을 하면서는 그럴 가능성이 있다는 어, 점을 전혀 어, 의식한 적이 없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이 정권을 같이 만든 장본인의 한 사람으로서 우리 기재부 장관님, 그리고 존경하는 우리 정치 선배님, 우리 선배 정치인 조윤선 장관님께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대통령께서 가장 가까운 비서실장, 대변인과 상의 안 하는 더 중요한 문제를 최순실과 상의를 했었습니다. 그렇게 국정이 운영되었습니다. 대통령께 따질 자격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최순실의 실체를 우리 국무위원들, 그리고 비서실 실장님 비롯한 모든 비서실 직원들이 최순실 문제의 진상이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대한민국 국민을 위해서 만천하에 다 공개가 되고, 대통령께서 모든 진실을 다 고백하시고, 그렇지 않으면 대통령과 같이 함께 일할 수 없다고 말씀하십시오. 지금이 그런 순간입니다. 비서실장님도 최순실 존재를 최근에 아신 겁니까?
어, 그 이름은 언론을 통해서 전해 들었습니다만 이렇게 그 문제가 돼 있다는 것은 근래에 알았습니다.
실장님께서는 최순실이 한국에 들어올 거라고 보십니까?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는 생각해 본 일이 없습니다. 아직.
저는 최순실의 어떤 사람인지 정말 궁금합니다. 대단한 능력자였으면 좋겠습니다. 국가 기밀까지도 아, 저런 능력자였기 때문에 불법이지만 자문을 받을 수 있겠구나. 그래서 최순실이 당당하게 들어와서 자기가 능력이 있고 그럴 만한 자격이 있다. 불법 사항에 대해서는 처벌받겠지만 그걸 국민한테 입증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최순실이 도망간다면, 안 들어온다면 청와대는 책임이 전혀 없는 겁니까, 실장님?
우선 수사하는 동안에 사법기관에서 뭐 열심히 조치할 걸로 기대를 하고 할 수 있는 협조할 게 있다면 청와대도 열심히 협조할 겁니다.
실장님은 왜 최순실이 동네 아주머, 아주머니 같다고 말씀하셨습니까? 어떤 정보를 근거로?
예, 그분은 공적으로 크게 무슨 뭐 능력을 어, 평가할 수 있는 위치에 있었던 분도 아니고 제가 또 그분을 깊이 뭐 알았던 적도 없고 어, 그렇기 때문에 그분은 평범한 그저 시민, 주부 이렇게 머릿속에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 조윤선 장관님께서는 당시 인수위 대변인 하실 때 대통령 말씀 자료 중에 다른 비선을 통해서 그 검토되는 것들이 있다라는 생각을 한 번도 해보신 적이 없으십니까?
한 번도 없습니다.
우리 실장님께서는 그런 대통령께서 상의하시는 별도의 라인이 있다는 생각을 한 번도 해보신 적이 없으십니까?
저 말씀입니까?
예, 예.
예, 뭐 저희는 그런 일을 할 그 뭐 그런 적을 전혀 뭐 느낄 만한 뭐 일이 없었습니다.
온 국민이 들끓고 있습니다. 저한테 수십 통의 문자가 옵니다. 대통령 찍은 손가락 지금 자르고 싶다.
대통령은 한 개인이 아니지 않습니까? 남은 일 년, 일 년 몇 개월 대한민국 미래를 규정 지을 수 있습니다. 그 일 년 몇 개월 동안 무신불립이라고 아무런 국민의 신뢰 없는 정부가 제대로 굴러갈 수 있겠습니까? 물론 야당 의원들이 어느 정도 과한 부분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지금 민심입니다. 저도 집권여당 소속 한 의원입니다. 정부가 제대로 이 위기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는 우리 여당도 제대로 서야 됩니다. 저희 당과 정부와 청와대가 똘똘 뭉쳐서 이 사태를 헤쳐나가기 위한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그 전제 조건은 무엇이냐? 최순실의 빙하의 실체가 무엇인지, 최순실이라는 코끼리의 모양이 어떤 것인지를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그 전까지 정부가 제대로 기능할 수가 없습니다. 황교안 총리님, 지금은 정말 비상한 리더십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국무위원들이 결단을 해야 될 수가 있습니다. 대통령에게 최순실 문제의 진상이 누군가는 알 거 아닙니까? 대통령은 아실 거 아닙니까? 실체가 분명히 드러나기 전까지 우리가 집행하는 예산, 우리가 집행하는 정책이 국민의 신뢰를 받지 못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 됐다. 지금 이래봐야 의미가 없다. 먼저 이걸 빨리 끝냅시다. 그 전까지 우리 국무위원들은 대통령과 협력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충원을 해야 될 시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비서실장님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부분 여기 계신 우리 국무위원들께서는 정말 마른 하늘에 날벼락 맞은 기분일 겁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똑같은 심정입니다. 언론에 나오기 전까지 저는 최순실이라는 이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정권을 탄생시켰고 이 정권의 성공 여부에 대한 역사적 책임이 있습니다. 때문에 함께 힘을 모아서 이 난국을 타개해야 됩니다. 우리의 국민들을 위해서, 우리 국가의 미래를 위해서, 그리고 여기에 있는 분들의 나중 역사적 평가를 위해서도 해야 됩니다. 우리 후손들을 위해서도 그렇게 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당부드립니다. 정말 비상한 각오로 지금 시점엔 대통령과 맞설 수 있다는 그런 각오로 우리 국무위원들, 청와대 비서실 직원분들 새롭게 각오를 다지고 여기 계신 분들이 나라를 구한다는 그런 일념으로 국정과 그리고 예산 문제에 살펴주시고 대한민국 미래가 우리 두 어깨에 있다고 다시, 다시 한번 다짐하시고 이 난국을 함께 타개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하태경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